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솔라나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Visa가 솔라나 통합으로 국경 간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확대한다는 소식인데, 이 전략적 파트너십은 Visa의 기존 이더리움 최적화 노력에 추가하여 결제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9월 5일 Visa는 솔라나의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협력하여 금융결제 파일럿을 확장할 계획을 밝혔는데, 이번 확장은 글로벌 결제 서비스 환경을 재편하여 디지털 거래를 보다 효율적이고 접근 가능하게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솔라나는 이 파일럿 프로그램을 전통적인 결제 생태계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혁신적인 잠재력에 대한 증거로 보고 있는데, 이 파트너십은 블록체인 기술의 이전을 단순화하고 복잡성을 줄이며 전반적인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를 수용하려는 Visa의 움직임은 혁신적인 결제 솔루션을 통해 기본 암호화폐 발행자에게 현대적이고 편리한 옵션을 제공하려는 Visa의 헌신을 강조하고 있고, 더 빠르고 비용 효율적인 블록체인 거래에 대한 요구로 인해 Visa는 솔라나와 같은 고성능 블록체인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Visa의 전략적 움직임은 암호화폐의 광범위한 채택에 있어서 중요한 이정표를 나타내는데, 이는 국경 간 결제를 단순화할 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금융에서 블록체인 기술의 생존 가능성을 보여주고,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이러한 발전을 열정적으로 환영하며 이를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기반 금융 솔루션의 글로벌 채택을 향한 주요 단계로 인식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솔라나 재단이 암호화폐 교육을 위해 홍콩 대학교와 협력한다는 소식인데, 이번 협력의 목적은 연구실에서 솔라나 게임 강좌를 제공하는 동시에 학생들이 업계 지식과 실무 경험을 얻을 수 있도록 재정적, 기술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HKUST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연구대학으로 홍콩에서 최고의 졸업생 취업률을 자랑하며 세계 30위 안에 들었는데, 또한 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금융연구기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HKUST는 홍콩과 광저우라는 두 학교 캠퍼스에 분산되어 있는 학생을 돕기 위해 세계 최초로 메타버스의 물리적 가상 캠퍼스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고, 지난 8월 말 이 학교는 홍콩 암호화폐의 저명한 인물로 인정받는 부총장이 홍콩 정부의 USDT와 경쟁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것을 촉구하는 문서를 발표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홍콩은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로 자리매김하겠다는 의지를 꾸준히 보여준 반면 미국은 좀 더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대학의 이니셔티브와 함께 정부는 스위스 은행 SBA 지점과 해시키가 도시에서 운영할 수 있는 라이선스를 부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솔라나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솔라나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현재 SEC가 알트코인들을 증권인 것과 증권이 아닌 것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증권으로 분류되면 미 증권법에 따라 세금과 추가적인 추징금을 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한 조건을 가지게 되지만 솔라나 코인은 이 목록에서 제외되면서 현재 전망이 아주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에서 30% 이상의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고 바이낸스의 거래량도 많이 올라간 모습인데, 이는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자금 유입이 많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현재 리플이 SEC와의 판결에서 승소하면서 리플과 같은 계열인 1세대 코인들이 호재를 받고 있고, 여기에 솔라나도 포함되어 있어 앞으로의 전망이 아주 밝다고 보고 있는데, 솔라나는 이동평균선을 뚫고 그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돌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SEC의 증권 이슈를 완벽하게 회복하진 못했기 때문에 솔라나 홀더 분들이시라면 관망하는 포지션으로 지켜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